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간 종합뉴스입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 삼 단계 로드맵 중 이 단계를 패싱하는 것을 두고 지역에선 논란이 뜨거운데요. 시민사회단체가 이에 대해 대통령이 직접 사과하고 집무실 설치에 대한 진정성을 입증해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김우순 기자의 보도입니다.
대통령직 인수위원회가 밝힌 세종집무실 설치 삼 단계 로드맵입니다. 이 중 정부 세종청사 중앙동에 임시 집무실을 설치하려던 이 단계를 패싱하는 계획이 알려지면서 지역사회 반발을 샀습니다. 지난주 세종을 찾은 국민의힘 지도부는 이런 반발 여론을 달래는 데 진땀을 뺐고 정부 차원의 청사진도 곧 제시하겠다는 약속까지 했습니다.
구체적인 앞으로의 진행 계획과 실행 착수 조치를 발표하기 위해서 준비를 해놓고 있습니다. 앞으로 준비가 완비되는 대로 빠른 시간 내에 국민들께 약속드리겠습니다.
지역에선 대통령이 직접 진정성을 입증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대통령 세종집무실 이 단계 폐기에 대한 윤석열 대통령의 진심 어린 사과와 함께 구체적인 집무실 설치 로드맵을 서둘러 내놔야 한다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여론 달래기용 땜질 처방식의 선언적 대책이 아닌 착공이나 완공 시점 또는 내년 예산의 설계비를 반영하는 등의 구체적인 실체를 제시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단계 패싱에 대한 대국민 사과와 반성이 선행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중요하게는 대통령 세종집무실 설치에 대해서 구체적인 로드맵을 어, 발표하는 것이 그 진정성을 입증받는.
특히 대통령이 후보 시절 세종에서 격주 국무회의 개최 등을 약속한 만큼 이를 정례화해 약속 이행에 대한 의지를 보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아울러 현재 수면 밑으로 가라앉아 있는 행정수도 개헌에 대한 공론화에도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정치행정의 이원화로 인한 행정의 비효율성 문제는 뭐 구조적으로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제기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청와대, 국회, 세종의 완전 이전을 통해서 정치행정 수도로 나가기 위한 개헌의 문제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낮아진 상황에서 세종을 비롯한 충청권 주민들의 민심을 되돌리기 위해 행정수도와 관련해 어떤 대책을 또 어느 시점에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비티비 뉴스 김우순입니다.
천안시가 지난해 빵의 도시를 선포하고 빵빵데이를 비롯한 브랜딩 사업을 펼치고 있는데요. 그 파급력이 지역 낙농업계에도 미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생산한 원유 소비 촉진을 위해 천안시와 유제품 기업 제과협회가 협약을 맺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천안에 있는 국내 굴지의 유제품 회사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학교 급식 등 우유 소비가 줄면서 매출이 급감했습니다. 원유 대부분을 천안 일대에서 수급하고 있는데 지역 낙농업계도 울상입니다. 이런 가운데 천안시와 유제품 생산기업, 제과협회가 상생발전 협약을 맺었습니다. 지난해 선포한 빵의 도시 브랜딩 사업의 연장선상입니다.
저희 회사 기준으로 보면 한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가 좀 감소돼서 저희 농가에서 수거하는 원유들도 많이 지금 줄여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번 협약을 통해서 지역, 어, 원유들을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렇게 사용이 되면 또 천안시의 좋은 또 품질의 제품들을.
앞서 딸기를 비롯한 지역 농산물에서 낙농업까지 선순환 구조가 확산된 겁니다. 이미 제빵업소에선 천안에서 생산한 유제품을 주 재료로 한 신제품을 선보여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다른 업소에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
그 원유를 가지고 저희는 이렇게 제품을 만들고 있고요. 또 제과협회 회원들끼리 그걸 다 공유를 해서 제품을 만들도록 하고, 하고 원유를 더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 전반에 선한 영향력을 확대하도록 해서 빵의 도시 천안 브랜딩 사업의 조기 안착은 물론이고 또 지역 경제에 새로운 부가가치가 창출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 것입니다.
한편 천안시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 시월 구일과 십일에도 빵빵데이 천안 행사를 열고 빵마켓과 경연대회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비티비 뉴스 송용환입니다.
그동안 무호적으로 놓여있던 독립유공자 백오십육 명에게 가족관계 등록부가 생겨났습니다. 등록 기준지는 독립기념관으로 대한민국 국적임을 알리는 공적 서류가 생겨나면서 완전한 대한국인이 됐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항일 민족정신을 시로 표현한 윤동주 지사. 일본 도시샤대학 재학 중 송몽규 지사와 민족의식을 고취하다 일경에 체포돼 옥중에서 순국했습니다. 북간도에서 대한독립군을 창설하고 봉오동, 청산리 대첩을 승리로 이끈 홍범도 장군. 일제에 저항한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독립 영웅들이지만 직계 후손이 없어 대한민국 국민임을 나타내는 공적 서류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윤동주 지사와 홍범도 장군과 같이 직계 후손이 없어 그동안 호적이 없었던 독립유공자 백오십육 명에게 가족관계 등록부가 생겨났습니다. 독립유공자에게 부여된 등록 기준지는 독립운동 정신과 결의에 얼이 스며있는 독립기념관. 주소는 충남 천안시 동남구 목천읍 독립기념관로 일입니다.
직계 후손이 없는 무호적 독립유공자의 가족관계 등록 창설을 정부가 직권으로 추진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백오십육 분의 등록 기준지를 선열들이 그토록 바라셨던 광복된 대한민국의 독립정신과 결의의 얼이 숨쉬는 이곳 독립기념관으로 모시게 됨을 무척 기쁘게 생각합니다.
공식적으로 대한민국 국적임을 확인하는 가족관계증명서를 받아든 유가족들은 감사 인사를 전하며 독립유공자뿐만 아니라 같은 처지에 놓인 국민에게도 기회를 부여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앞으로 나라에서는 이런 처지의 일반 시민들도 가족관계 등록을 창설할 수 있게 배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조국의 자주독립을 위해 신명을 바친 독립영웅들. 이제는 그토록 바라던 광복된 조국의 완전한 대한국인이 됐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독립운동과 관련된 소식 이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독립운동가이자 서예가, 저술가인 화사 이관구 선생이 남긴 원본 자료들이 독립기념관에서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선생의 철학과 독립운동에 대한 인식 등을 엿볼 수 있는 귀중한 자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안창호 선생의 친필 유묵입니다. 선생의 호인 도상과 제신민이라는 한자가 눈에 띕니다. 사서 삼경 중 대학에 나온 글귀로 근대 지식을 교육받은 새로운 백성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화사 이관구 선생이 김구, 이승만, 이시영 등 독립운동가 이십여 명의 친필 유묵을 묶은 독립정신입니다. 독립운동가들의 필체는 물론 해방 직후 건국에 대한 고민 등 당시 시대적 상황과 독립정신을 엿볼 수 있습니다.
독립운동 진영에서 크게 활동했던 대표적인 지도자들, 그분들 시호가 이렇게 모아져 있습니다. 그것은 화사 이관구 선생님께서 이 독립운동하고 관련돼서 엄청나게 발도 넓을 뿐만 아니라 또 그런 독립운동의 주요 지도자들하고 깊은 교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기도 합니다.
독립기념관이 지난 오월 이관구 선생의 유족이 기증한 원본 자료 다섯 점을 처음으로 공개했습니다. 이관구 선생이 쓴 역사소설 홍경래전, 선생의 사상과 현실 인식을 보여주는 신대학, 자서전 성격의 언행록 등도 포함됐습니다.
할아버지의 활동과 행적을 되짚어보고 귀중한 사료로서 더욱 많은 분들이 할아버지의 사상과 가치를 접할 기회가 마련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관구 선생은 대표적인 비밀 결사 조직인 광복회에서 군자금 모집과 밀정 색출 등의 활동을 했고 천구백십팔 년 일제에 체포돼 오 년 동안 옥고를 치른 바 있습니다. btv 뉴스 송요환입니다.
몸이 아픈 근로자에게 소득을 보전하는 상병수당 제도가 시범 운영되고 있는데요. 시범 대상 여섯 곳 중 천안이 신청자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이십오 년 동안 제지공장에서 일한 김만호 씨. 지난 이월 위암 이 기 판정을 받고 휴직을 한 뒤 병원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처음 석 달은 유급휴가로 월급의 칠십 퍼센트를 받았지만 지난 유월부터는 수입이 전혀 없는 상황입니다. 정부가 지난달 사 일부터 몸이 아픈 근로자의 경제적 지원을 위해 천안시를 포함한 전국 여섯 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상병수당 제도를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만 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 취업자가 대상인데 최저임금의 육십 퍼센트, 하루 사만 삼천구백육십 원을 받습니다. 상병수당의 모형 세 가지 중 모형 이 적용 지역인 천안은 질병의 종류나 입원 여부와 상관없이 공제기간인 십사 일을 제외하고 연간 최대 백이십 일 동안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몰랐었는데 치료하는 중에 그 동무가 알려줘서 신청을 해봐라 해가지고 해가지고 이런 제도가 생겨서 참 좋고요. 지금은 이는 이게 있어서 저도 좀 어려운 걸 좀 풀려나갈 것 같고.
신청은 병원에서 상병수당 진단서를 발급받아 국민건강보험공단 천안지사에서 하면 됩니다. 최초 사 주까지 신청할 수 있는데 이후엔 진단서를 다시 발급받아 팔 주 단위로 연장이 가능합니다. 천안은 한 달 만에 시범지역 중 가장 많은 아흔네 명이 접수를 완료할 정도로 수요가 높습니다.
천안시는 그 시범사업 지역, 지역 중에 모형 일 회에서 대기기간이 십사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여섯 개의 지자체 중에서 가장 접수가 많은 상태입니다.
시는 시범사업 기간 동안 도출되는 문제점과 개선사항을 보건복지부에 수시로 건의할 계획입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대중교통 중심 도시를 지향하는 세종시 신도시에 다소 이상하게 설치된 버스 정류장이 있어 이용하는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시청에서도 문제점을 잘 알고 있지만 수년째 개선되지 않고 있다는데요. 무엇이 문제인지 김우순 기자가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세종시 도담동의 한 버스 정류장. 보통 정류장은 진입하는 버스를 확인할 수 있도록 도로 방향으로 개방되어 있는데 이곳은 인도를 향하고 있는 데다 바로 뒤엔 철골로 된 펜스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또 정류장과 실제 버스를 타는 승강장 사이가 삼십 미터 정도 떨어져 있기까지 합니다. 정상적인 정류장은 이렇게 승객이 정류장에서 대기하다가 버스가 오면 곧바로 탑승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하지만 이곳 정류장의 경우엔 내가 타려는 버스가 오는지 확인한 후에 이렇게 서른 걸음 정도를 서둘러 옮긴 뒤에야 버스에 탑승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자칫 버스를 놓치지 않기 위해선 요즘같이 무더운 날씨에도 땡볕에서 버스를 기다려야 합니다.
좀 힘들긴 힘들어요. 여기까지 와서 더 다시 이제 돌아가다 보면 버스 놓칠 때도 많았거든요. 젊은 사람들, 할머니들이 땀을 많이 흘리시고 힘들어하시는 모습 많이 봤어요.
좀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 좀 불편하죠. 어쨌거나.
음, 뛰어가서 타려니까.
예. 우리가 지금 팔십이 다 돼가거든 나도.
맞은편 정류장 역시 상황이 똑같습니다. 시민들은 애시당초 왜 이렇게 설계됐는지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반응입니다.
네. 저기 저쪽에 가 있어갖고 네. 저도 버스 탈 때 항상 이용 못하거든요. 저기 그늘막에 서 있거나 이렇게 땡볕일 때는 보통 그래요.
네.
보통 여기 서 있어야 되니까 불편하긴 하죠.
예.
그렇죠. 왜 하필 저기다 만들어놨을까? 여기다 바로 앞에다 만들어놨을까?
이 년 전 세종시의 한 시의원이 이 같은 문제를 지적하고 시의 개선 조치를 요구했지만 아직까지 고쳐지지 않고 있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 기본적으로 처음 설치될 당시부터 인도 폭 이 미터, 자전거도로 일 점 오 미터인 법 기준을 지키려다 보니 정류장 설치 공간이 나오지 않았다는 게 시의 설명입니다. 정류장을 버스 정차 장소로 옮기기 위해선 인도 가장자리에 있는 아파트 사유지를 활용하는 게 최선인데 입주자 대표회의의 동의를 받는 절차가 쉽지만은 않은 상황이라고 관계자는 전했습니다.
물론 집행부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다각도로 접근을 했을 텐데요. 좀 더 적극적으로 어, 단지 내 주민들과 의사를 좀 모아서 모든 주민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대중교통 중심 도시를 지향하는 세종시, 버스를 늘리고 노선을 잘 짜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민들의 편의를 위해 정류장 위치와 같은 작은 것부터 잘 챙기려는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아산 곡교천을 건널 수 있게 설치돼 있는 간이교량과 산책로 간에 높낮이차가 발생하면서 자전거 이용객이나 교통약자 이동에 불편을 주고 있습니다. 이에 아산시는 안전사고 발생 우려가 있는 만큼 즉시 조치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자전거를 타고 곡교천을 자주 방문하는 박기수 씨. 곡교천을 건널 수 있게 설치돼 있는 간이 교량을 건널 때마다 신경을 쓸 수밖에 없습니다.
교량과 산책로를 연결하는 지점에 약 삼 센티미터 정도의 높낮이차가 있어 안전사고 발생 우려가 크기 때문입니다.
턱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뭐 흔들리죠. 그리고 자세가 이제 흔들리니까 넘어져서 사고 날 수도 있는 거고, 자전거가 파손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좀 마음으로 불안하고 그렇죠.
이렇다 보니 일부 자전거 이용객들은 교량 일부가 파손돼 높낮이차가 낮은 곳으로 다니고 있습니다. 또한 유모차나 휠체어 등 교통약자의 이동도 불편하고 야간에는 높낮이차를 식별하기가 더 어려워 자칫 안전사고로 이어질 우려도 있습니다. 이 같은 민원 상황에 대해 아산시는 하천변 침하로 인해 교량과 산책로 간 높낮이차가 발생한 것으로 보고 혹여나 발생할 수 있는 안전사고를 대비해 즉시 조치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오 년 넘게 지역 중증장애인들의 일터였던 한 카페가 지난 유월 문을 닫았습니다. 운영권이 민간으로 넘어갔기 때문인데 일자리가 사라진 지역 장애인들은 반발하고 있습니다. 송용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 한들문화센터 일 층에 문을 연 카페입니다. 정부 공모사업에 선정돼 중증 발달장애인 세네 명을 바리스타로 채용했습니다. 천안시 시설관리공단과 한국장애인개발원 등은 시설비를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이곳에서 일한 한 장애인은 첫 월급을 받고 스스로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자격을 포기해 청와대 신년 인사회에 초청돼 화제가 됐습니다. 지역 중증 장애인들의 일자리 창출에 앞장서온 이 카페가 지난 유월 문을 닫았습니다. 카페 운영권이 백석동 소각시설 주민지원협의체로 넘어갔기 때문인데 고용 승계는 이뤄지지 않게 됐습니다. 지역 장애인 단체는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장애인 일자리 창출은 지방정부의 책무인데 천안시가 이를 외면했다는 주장입니다.
국비가 어, 저 투입된 곳이고요. 어, 이 자리가 우리 발달장애인들의 일자리로 영구 존치가 돼야 된다. 한들문화센터 이 아이 에브리싱 카페는 저는 박상돈 시장이 이거 복원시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천안시는 다른 공공시설물에 들어설 예정인 카페에 장애인 고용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지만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btv 뉴스 송용환입니다.
세종시의 과도한 상가공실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니죠. 중소규모 상가공실은 전국 평균의 일 점 오 배에 달하는 등 전국 최고 수준에 있는데요. 세종시가 이러한 상가공실 실타래를 풀기 위한 해법을 내놨습니다. 어떤 대책이 들어있는지 김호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종시 금강변에 있는 한 상가, 일, 이 층을 제외하곤 거의 텅텅 비었습니다. 삼 층 이상은 용도 제한에 묶여 일반 학원이나 미용실의 입주도 어렵습니다. 지난 유월 세종시가 세종지역 상인 삼백오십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벌였는데 구십 퍼센트에 이르는 응답자가 수변 상가에 대한 업종 허용 완화가 필요하다고 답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세종시가 상가 공실 최소화를 위한 도시계획 개선 대책을 내놨습니다. 핵심은 업종 제한을 일부 푸는 겁니다. 먼저 비알티 역세권 상가의 삼 층 이상에 대해선 그동안 학원이나 병원, 업무시설로 제한됐던 것을 체육시설 등에 대해 추가 허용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또 금강변 수변 상가에 대해서도 그동안 음식점이나 소매점, 공연장으로 제한됐지만 사무실 등 일반 업무시설 등에 대해 추가 허용하는 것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용도 완화와 관련한 구체적인 안은 오는 시월 중 최종 발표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우리 시가 팔월 중에 상가 허용 용도 변경안을 마련해서 시민 공람 및 행복청정 협의를 완료하고 구월 중에는 공동위원회 심의를 거쳐서 이러한 내용을 시월 중에 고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상가 앞 전면공지 활용에 대한 규제도 완화될 것으로 보입니다. 전면공지란 도로 경계선과 건축선 사이에 있는 사유지로 세종시는 다른 도시에 비해 전면공지가 넓은 만큼 보행자 통행에 지장을 주지 않는 범위 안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겁니다.
상가 전면 공지에 테이블과 의자 등 이동식 시설물에 한해서 허용하는 대신 그 전면 공지를 활용함에 따른 환경 정화와 불법 주정차 관리, 광고막, 아, 광고물 현수막 정비 의무는 그 해당 상가에 부과하되 위반할 적에는 강력히 단속해 나가는 방향으로.
이 밖에 행복도시에 남아있는 상가용지에 대해서도 일부는 매각 연기하거나 면적을 축소하는 한편 상가 공실로 인한 시민 고통을 분담하는 차원에서 시청사 별관 증축을 잠정 연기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김우순입니다.
충남형 임대아파트 아산 배방 꿈빛채가 이 차 추가 모집에 나섭니다. 일 차 추가 모집에서 부적격자와 미계약 세대 등이 발생하면서 모두 구십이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보도에 김장섭 기자입니다.
지난달부터 입주에 들어간 충남형 임대아파트 꿈빛채입니다. 모두 육백 세대 규모로 지난해 시월 진행한 청약에서 상대적으로 큰 오십구 제곱미터는 평균 삼 점 칠팔 대 일을 기록한 반면 사십사 제곱미터는 영 점 삼육 대 일로 미달됐습니다. 이에 충남개발공사는 지난 삼월 잔여세대 백구십칠 가구에 대해 추가 모집을 진행했고 평균 이 점 이오 대 일을 기록했지만 부적격과 미계약 등이 발생하면서 다시 구십이 세대가 잔여세대로 남게 됐습니다.
충남개발공사가 아산배방 꿈빛의 이 차 추가 모집에 나섭니다. 이번에 추가 모집되는 세대수는 모두 구십이 세대입니다. 공급 대상은 신혼부부와 예비 신혼부부, 한부모 가족, 주거급여 수급자로 공급 호수는 주거급여 수급자 삼십칠 세대를 비롯해 신혼부부와 한부모 가족 오십오 세대입니다. 접수는 오는 십육 일부터 십구 일까지 충남개발공사 주택청약센터로 하면 되며 서류 제출 대상자 선정과 접수 등의 절차를 거쳐 최종 당첨자는 오는 십이월 칠일 발표될 예정입니다. 모집 공고는 충남개발공사 누리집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한편 충남형 임대아파트 아산배방 꿈빛에는 무주택 예비 신혼부부나 혼인기간 칠 년 이내 신혼부부 등이 최대 십 년까지 거주할 수 있고 입주 후 한 자녀 출산 시 임대료의 반값, 두 자녀 출산 시 임대료가 전액 면제됩니다. btv 뉴스 김장섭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종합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